안녕하세요. 오늘은 SpiralCats 도레미의 오버워치2 플레 가는 방송입니다. 내가 말이야, 왕년에 말이야, 플레를 달아. 그러면은 시작해볼까요? 오늘은 나 실버 진짜 간다. 진짜. 3연승하기? 3연승하기 미션 너무 어렵다. 우리 한 번 이기고 한 번 지고 한 번 이기고 한 번 지고 계속 그러고 있거든요. 일단은 퀘스트를 수락하였습니다. 감사합니다, 무기마루님. 나 이제 이거 수락했으니까 더 열심히 해야지. 3연승 꼭 하겠습니다. 3연승 하기에 저거 추가했어? 아, 그럼 진짜 3연승 해야 되는데. 그래, 물러서지 않겠어. 꼭 3연승 하고 말겠어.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야. 중요한 건 꺾이지 않는 마음이라고.
나 정크랫이요?
어? 잠깐, 저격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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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저격은 가볍게 이렇게 죽이면 되지.
어, 나 죽었다.
오, 안 돼! 오! 파라!
오, 성크, 성크! 오, 나이스!
올.
아, 용광로 봤냐?
와, 용광로 좋았다. 와, 잘 막았다. 자, 우린 빨리 한번 밀어보도록 할게요. 에코 이거 재밌네라고 하는데 잘한다, 에코. 탱커 개 잘하네라고. 아니, 탱커가 딱 들어갔을 때 키리코가 숨을 빨리 들어가줘서 이거 무적하고서 힐로 하면은 탱커가 버티기만 하면은 금방 뺏는다니까.
오, 블리자드 월드.
블리자드 월드 좋아. 난 놀이공원이 좋아. 여기서 지잖아? 다시 초기화되니까 안 돼. 나 저거 3연승하기 미션 진짜 깰 거야. 그래서 무기마루님과 케니카님의 지갑을 털어버릴 거야. 나 이거 이 악물고 한다. 진짜 이긴다. 여기서 잘 막아야 돼, 블리자드 월드는. 진짜야. 메르시가 그래도 우리 편 메르시가 잘하네. 메르시 잘하면 진짜 든든한데. 좀 뚫렸는데? 큰일 났는데? 어떡하냐?
라마트라 살아있냐?
응? 저쪽에 솔저나. 와, 막았다 이거. 이야. <laughs>
나 살려!
어서 와요.
나 오른쪽으로 갈게.
응?
여기, 나 왔어, 나 왔어.
응? 와, 초고속으로 뚫었네?
<laughs>
거점을 차지하고 있어요.
여우길? 난 여우길 이따가 써야지.
우후!
좋았어.
응.
오, 심해 한 건 했네.
나 별거 아니다.
여심해. 오, 우리 힐러도 good이라고 하고 있어. 기쁜가 봐.
영웅, 모두의 길을 씻어버려요. 자연으로부터 힘을.
와, 이겼다. 2연승 했어. 이제 마지막. 일리오스. 아, 일리오스면 떨어뜨려야지. 우리 3연승 진짜 해야 된다 이 말이야.
바람은 마음의 안정을 가져다 주죠.
내가 메르시 죽였어.
무례하게 굴지 말았어야죠.
제일 먼저 컷할 건 메르시. 오케이. <laughs> 야, 이거 3연승 할 수 있겠는데? 또 저격? 응, 저격 컷.
이거라는데 조준경까지 필요하다고요?
어디 그 빨간 줄 보이면 바로 커트 당하지.
영웅, 모두의 길을 밝혀줘!
아, 이거 너무 가볍게 이겨버렸는데? 야, 나 3연승 했는데? 아, 저거 무기마루님과 케니카님의 돈은 내가 맛있게 냠 해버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, 성큰님 받았네? 감사합니다. 무기마루님, 케니카님의 10,000원, 10,000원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. 꿀꺽. 감사합니다. 무기마루님, 케니카님. 이악 물고 했어, 진짜. 오랜만에 또 오버워치를 했는데 재밌게 했습니다. 사실 오버워치를 나 열심히 하긴 하는데 점점 실력이 안 올라가지고 너무너무 진짜 슬프긴 한데, 그러면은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내일도 만나요. 안녕. 그럼 구독, 좋아요, 댓글, 알람 설정 부탁드려요. 안녕.